나 주방에서 같이 일하던 선배.
반갑습니다. 배우 김학철입니다.
이, 이분이 나를 갖다 주방 가르쳐주기 한 사부에 사부.
오늘 한번 편안하게 김치찌개와 고등어 구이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시원한 막걸리 한 잔 곁들이겠습니다.
네. 내 생각에는 예산 내 생각이지만은 코로나 때문에 전부
코로나 때문에 돈 맛있다 이게.
일단 돈도 돈이지만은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돈이 엄청나게
거기 앉으세요. 예. 아내도 자리 있고요. 정수 옆에.
내일부터, 내일부터 이 점 오 단계로 올라간다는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정수 옆에. 예, 고등어랑?
그 업주들이 아마 뭐 한 달에 안 먹는 거.
알겠습니다. 고등어로 두 개요.
자영업자 하고
고들된. 예, 고등어 두 개, 된장찌개 하나요.
자영업자로 살아야 되는데
예.
한 명만 딱 들어오고 한 개는 더 해야 돼.
네, 한 번, 예.
아주 여기요.
이모! 이모!
고들된 다음에 고삼.
그러면 마트 마 마트 좋네. 아이고 단지 그 그리고 내 위치 오늘 처음 가봤어. 어제분 났어. 그래 그, 그 위치
나는, 나는 막사 어디 어디 있는 거 다 알아요, 나는. 이 막사도 초창기 때는 내가 그 초창기 때는 막사가 인사동에 있었어요. 거기 있을 적에는 대학로까지 이제 차량조애들이 우리를 태워다 주고 태워, 이제, 이제 퇴근할 때가 태워다 주고 이렇게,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옷 갈아입은 옷을 거기서 갈아입는데 이 년인가 있다가 지나니까는 옷 갈아입을 때가 이제 대학로나 원숭이가 갈아입는다면은 삼천에 갈 수 있죠. 그 병원에서.
예.
거기서 우리가 한겨울에도 추운데 거기서 옷 갈아입고.
그리고 가방에다 해가지고 가방 메고 다니는 일을 했고, 이게 막사가 이게 생긴 것이 한 삼, 사 년밖에 안 됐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안 되겠다. 우리, 응? 그래도 이게 이제 막사가 없어지고 했으니까 중요 요리에다만 이렇게 막사를 이렇게 해주라. 내가 건의를 했죠. 그랬더니 한번 자리를 물색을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학로의 자리는 종로약국 그 자리가 딱 좋아가지고 거기다 해놓고, 가해동은 헌법재판소 앞에 거기 헌법재판소 있죠. 거기에다 해놨고, 그 다음에 종로 오가는 거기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어디냐. 종로가, 대학로, 가해동, 인사동은 처음에는 북인사동 그 거기에 이제 그쪽에다 해놨다가 중간에 해놨다가 다시 이제 그 풍, 그 미 대사관 관저 그 자리 거기다 해놓고, 그 다음에 하나가 또 어디냐. 네, 다섯 개인데 원래 돼 있던 게 하나는 가해동, 인사, 가해동, 인사동은 저쪽이고, 어, 대동, 가해동은 이쪽이고, 가해, 인사동은 저쪽이고, 종로 오가 이쪽이고, 대학로 이쪽이고, 그 아무튼 네 군데가 다섯 개, 어, 다섯 개, 다섯 개예요.
아니, 점심에 저녁.
그 막사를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갖다 놓은 거예요. 그거 해가지고 거기서 옷을 갈아입는 거예요. 그거 없으면은 진짜 어디 가서 옷 갈아입을 게. 왜냐면은 좀 차 타고 오는 애들은 어디 옷 갈아입을 데가 없잖아요. 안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 대학로, 대학로에서 할 적에는 내가 한겨울에 진짜 한평생 뒤에서 옷 갈아입고 하고 하면 아유.
고등어 두 개.
네, 여기요.
예.
밥 나와요?
밥이요? 밥 나오죠.
아, 지금 나갈 거예요. 아, 왔어.
고등어 두 개 드세요.
지금 와서 왔어. 나 지금 풀 거예요.
네. 어떻게 보면
그럼 그러면 그, 그 민수기 씨가 여러분들 일스러운 되고 있네. 그 개발가 일기니까.
예.
대충 일기. 그럼 이거 뭐 다른 사람은 일기가 있는가 나 모르, 모르는 거고.
일기는 없어요 이제.
그리고 일기라고 했다 하고 이거는 뭐 세상은 뭐 산업, 산업, 산업.
저, 저, 처음에 제가 때, 어, 저, 그 역사요.
여기 이게 여기 이게 박원 씨가 이거 창업을 한 멤버 일이 일기 얘네가 일기가 우리가 딱 세 명이 남았는데 작년에 한 사람이 나이 그걸로 해서 정년퇴직 돼가지고 그 바람에 내가 올해 못 들은 것이고, 하나는 그것 때문에 우리 각 일기가 원래는 세 명이 남았어요. 세 명이 남았는데 그 바람에 이 하나가 꼰지르는 바람에 둘은 떨어지고 지는 단톡방에서 기어들어가고 한 명씩 가는 내가.
여기 오징어 하나 있어요. 오징어 일 인분 포장.
포장이야?
포장.
그러니 이제 내년에 이, 이, 이 양반을 들어올 거예요 이제.
오징어 꼭 포장해 가시죠.
근데 내가 일기 중에서 내가 내 위에 없고 전부 다 이제
사장님 만 원이죠?
맞습니다.
조섭이가 이 기, 최재성이 이 기, 그 다음에
오징어.
오징어.
김범준이 이 기,
갑자기 저기 삼만 원
그리고 삼 기가 누구냐?
저요? 너 이쪽이지, 저희랑. 우리 고삼.
박호섭이 그렇게 했고, 이제 사 기가
내가 고삼.
사 기가 아무튼
새우 하나 갖고 와. 새우 갖고 와.
네.
오 기는 누구냐면 오 기는 누구냐면은
네.
범배식이, 유범규,
아, 죄송합니다. 그게 안 돼요.
온누리 안 돼요?
예.
남상건이 그쪽으로 오 기, 육 기, 쟤네들 이제 그렇게 하고 칠 기까지 하고, 이제
네네네. 알고 있어요. 근데 안 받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받아봐야 저희도 현금화가 안 되니까요.
내년에 들어오니까도 칠 기고 그 밑에 이제 새로 이제 땡땡이들이 칠 기, 이제 팔 기.
반대로 까먹어요. 예. 네.
뭔 말인지 알죠?
그것 때문에 저희도 같아요.
이제 군대는 이제 짬뽕으로 따지면은 진짜 내가 최고 고참이고,
그렇죠, 보통이.
이제 말년 제대, 이제 제대, 말년 제대들도.
뭐가 얼마예요?
그래, 그런 거 알아야 돼. 그리고 저, 대충 우리가 이제 직업상 주로 만나게
천 원 여기 있어, 천 원짜리.
예, 어떤 거 있었어요, 드신 게?
천 원짜리. 밥 하나 추가했어요.
그래서 이제 모르면 또 물어보고, 그래, 생기구나.
네네네네. 안녕하세요.
내가 전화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돈 내가 막, 그럼 이제 알더라고.
그래도 이 역의 룰에 대해서는 이게 역에 대한 이게 성, 우리
그래서 그런데, 안 쓰는
근데 나 지나다니 난 알 텐데.
청성리에 대한 룰은 우리가
거기
확실히 빼꼼히 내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이게 이 근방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은 당신한테 편하고 우리가 서로가 편하니까 어? 그렇게만 하십시오. 그렇게 지시가 하시었는데 이 관할, 이 구역에서는 지금 가만히 보니까 조울섭이 이야기.
나 그래서 이렇게 다 만 원짜리.
조울섭, 난 조울섭이가 나이가 이제 올해 이제, 이제 조울섭이 올해 끝이야. 이제 내년에 못 들어요 이제. 내년에 못 들어요 이제 조울섭이도.
나 이렇게 다 모아놓으면 다 쓰거든.
이제 보석살 나이가 좀 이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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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십이다. 해당은 안 돼.
아니요, 못 들어요. 조울섭이 못 들어오지. 이게 조울섭이가 들어오고 싶어도 이제 못 들어오니까. 예를 들어서 이 라인에서는 조울섭이가 이 라인에서만 제가 오 년을 한 거예요, 이제. 이 침샘동 그, 그 라인, 이 동삼, 동대문 이 라인을 제가 오 년을 했어요. 집이 여기니까. 그래서 이 라인만 오 년을 했는데, 그러면은 저기가 고참이면은, 예를 들어서 땡땡이가 이렇게 이제 시켜서 오래 가서 이렇게, 이렇게 험한 일까지 이렇게 일이 생겼으면은 지가 알아서 자선을, 어? 자발적으로 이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해주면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졸섭이는 지, 지 혼자 잘났다는 식으로 그냥 비비라는 거지. 가만히 보니까 이건 여기가 복잡하다는 거야, 룰이. 내가 종합대학까지 해봤다고 했잖아요, 내가. 이게 이 라인까지 내가 다 해봤는데, 그 밑에는
일 호선 타면 나 노량진에 내려서 바로 타고 사 호선 타면
더 험한 걸 알고 있는데, 내가 저까지 진출할 줄도 몰랐죠.
어, 상관없어.
그러니, 조울섭이 지가 이제 내가 바로, 어? 나이는 나보다 선배지만은, 기수로는 나보다 한, 한 단계 아래면 지가 여기서 그렇게 몇 년을 했으면은, 지가, 응? 오 년, 육 년을 했으면 지가 여기서 이제 밑에 들어온 기술한테 이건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한다, 이렇게 이렇게 한다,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자기가 조언을 해주면은, 솔직히 말해서 새로 들어온 사람도 일하기가 편한데, 그런 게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 그 이제 김현태 때문에 여기 들어왔지만은 내가 여기서 내가 일을 한다고 내가 마음 먹고 내가 재석팀장한테 내가 나는 내가 왜 대학로를 재석했냐면은
사 호선, 아, 바로 갈아타네? 아니야, 그럼 나도 사 호선 타자.
그때 당시에 내가 성북동에 성북동 이제 보문동에 살 때는 바로 여기 성공선 넘어가면 보문동이 보문동이잖아요.
아니야, 같이 타자. 같이 타고 나는 좀 어.
그 건물 안에서 살았으니까 걸어서 내가 이제 출퇴근을 했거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대학로를 내가 이제 일부러 내가 대학로를 들어가는 것은 합격을 하면서 내가 이제
나 어떻게든 상관없어.
그렇게 하고 했는데 여기서 내가 했는데 올해 내가 여기서 해봤지만은 올해 내가 잠깐 짧은 기간 내가 해봤지만은 내년에 내가 여기 다시 들어오라고 그러고 다시 들어와서 나는 나 다시 들어가 만약에 되면 서로가 이렇게 되면은 이춘모 씨도 어떻게 맞고 일로 들어오고.
어디 앉았나?
내 동네는 이게 좋죠. 딴 데는 해본 역사가 없으니까.
예.
그래도 손이 익, 익었으니까. 딴 데는 뭐 이거 사람도 모르고.
예.
딴 데는 생각이 없어.
근데 내 생각에는 이춘모 씨도 내년에는 일로 들어올 거예요.
그 배는 다 이거 대구, 대구.
아니요. 합격되면은 일로 들어와.
그러니까 내가 대구, 대구
이제 우리가 우리가 합격되기를 바라는 뿐인 거죠.
대구가 그, 그, 그,
이제 합격되면은 우리가 일로 들어와야 돼요.
아, 그 내, 내도 들어갔어.
그러면은
내가 좋지.
일이 들어오면은 조금 힘들더라도 아까 내가 말한 대로 바가지를 갖다 여기다 갖다 놓는 거예요. 신한에 앞에다 갖다 놓고 거기서 주택을 하는 거고. 바가지 지금 어디다 놓았어?
그 내가 이제 그 선택 오는 있는데, 그 성수금 그, 그, 저, 저, 신부 녹지
예? 예, 예.
오늘의 음식 한 그릇,
그렇게 딱이요.
김치찌개를 곁들여서 고등어 구이를 먹으니까 임금님 수라상이 부럽지가 않소이다.
그러니까 힘들지. 그러니까 집에서 집까지 왔다가 이렇게 하려니까 힘. 내 이야기는 뭐냐면은 바가지를 신한은행 앞에서 갖다 놓으면 차 오는 방향을 우리가 그렇게 올라가잖아요, 거꾸로.
역시 맛은 가까운 시장에 있습니다.
그냥 거꾸로 이렇게 내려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동대문 시장. 여러분 동대문 시장 많이 사랑해 주시고 서울시 전통시장 홍보대사 김학철을 봐서라도 많이 좀 왕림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럼 바가지 거기다 놓으면은 시켜서 박스는 시켜서 그러면은 이춘모 씨하고 나하고 주는 박스는 차량 애들이 저 개덕이한테 이야기하면 차량 애들이 갖다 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고등어 구이의 그 고소함과 김치찌개의 얼큰함이 어우러져 오늘 한 끼 식사 맛있게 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이춘모 씨는 낙산사거리까지 이렇게 걸어 올라가지고 거기에 내가 집 앞에 있을 테니까 글로 갖다 주세요.
대한민국 화이팅, 여러분 화이팅, 고등어구이 화이팅, 김치찌개 화이팅.
나는 성경 앞에 가지고 뭐 쟤들이 우리 우리 집에 우리 집에 오는 길에 이렇게 딱 갖다 주고 또 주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좋아요와 구독 빵빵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laughs>